여러분, 오늘은 새로운 전학생이 왔어요. 안녕, 내 이름은 안젤라라고 해. 안젤라, 저기 빈 자리에 앉으렴. 네, 선생님. 안녕, 나는 토킹톰이라고 해. 나는 안젤라라고 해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하하. 자, 오늘은 수학 시간입니다. 뭔지 안 사람? 정답은 5 더하기 3은 바로 8 입니다. 잘했어요, 토킹톰. 아, 재미없어. 게임이나 해야겠군. 선생님, 누가 수업 시간에 게임을 해요? 저 아니에요. 핸드폰 압수. 예. 너 친구들한테 존댓말 썼어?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? 아, 까먹었다. 미안해. 괜찮아. 근데 너는 어디에서 왔어? 나는 경찰서에 쫓겨갔어. 그랬구나. 경찰서 진짜 무서운 아저씨인데. 레몬, 혹시 오늘 전학생 뭐야? 나도 생각해 모르겠는데. 나 지금 딸기 페스티벌이 열어서 컴퓨터로 잘 게임을 잘 못해서, 하하.